봅시다. 이제 오늘 배우는 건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인데, 단항식의 곱셈과 나눗셈이야. 사실은 단항식의 덧셈과 뺄셈은 여러분들이 중학교 1학년 때 다항식까지 다 했었잖아. 그지? 단다항식을 다 했었기 때문에 곱셈과 나눗셈을 이제 배우게 되는데, 이거는 곱셈이든 나눗셈이든 우선 이렇게 하자. 계수는 곱셈과 나눗셈이야. 더하기 빼기는 동류항끼리 계산하는 거지만, 곱셈과 나눗셈은 계수는 계수끼리 계산해야 되고, 그 다음에 문자는 문자끼리 곱하거나 나누어야 하는데, 여기서는 뭘 사용한다? 지수 법칙을 사용한다 라고 하는 것을 머릿속에 기억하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우리가 앞에서 배웠던 것을 그대로 계산하면 돼. 그 다음에 일반적으로 문제를 풀 때 얘들아, 나누기보다는 뭘 좋아하지? 곱하기를 좋아하니까 나누기에서 곱하기로 바꿀 때는 역수로 계산을 하면 되는데, 역수로 바꾸어서 계산하면 되는데, 일반적으로 문자에 대해서는 동일한 문자끼리 묶어서 얘들아 이제 계산하는 걸 알려주는 거야. 동일한 문자끼리 지수 법칙을 사용해서 역수로 바꾸지 말고 지수 법칙을 사용해서 곱하기는 더하기로, 그지? 그 다음에 나누기는 빼기로 계산하면 돼. 그럼 이건 뭘로 계산할 때? 역수로 바꿀 때는 숫자에 대해서 정리할 때 문제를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선생님 되게 지금 간단하게 설명하고 있잖아요. 이건 기술적인 게 아니라 몸에다 익숙하게 만드는 거야. 혼합 계산 같은 경우에는 기본적인 거지. 괄호를 먼저 푼다. 그지? 괄호를 먼저 푼다. 이게 첫 번째잖아. 그 다음에 두 번째 뭐야? 그 다음에 곱하기나 나누기를 먼저 계산합니다. 이 계산할 때는 숫자는 숫자끼리, 문자는 문자끼리. 그지? 그 다음에 지수법칙 사용한다고 생각하면 되고, 세 번째 뭐야? 더하기하고 빼기를 나중에 계산합니다. 이런 식으로 문제를 풀어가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외울 게 없는 거지. 앞에서 배웠던 지수법칙만 정확하게 알고 있으면 문제를 풀어가는데 어려움이 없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바로 문제를 한번 적용을 시켜볼게요. 바로 문제. 1번을 보게 되면 마이너스 3a 곱하기 5b야. 그러면 숫자는 숫자끼리 마이너스 15요. 그 다음에 문자의 곱에서는 곱하기를 생략합니다. a 곱하기 b. 다른 문자니까. 그 다음에 두 번째 보게 되면 3의 x y의 제곱의 제곱 곱하기 마이너스 x의 세제곱에 y의 세제곱이잖아.
Y에 가로 쳐놓고 세제곱이다. 세제곱. 이렇게 되면 우선은 괄호를 먼저 풀어야 되잖아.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 3의 제곱 9. 그 다음에 괄호를 풀면 곱하기니까 x의 제곱 1이니까, 그지? Y의 몇 제곱? 4제곱. 곱하기, 얘들아 봐. 괄호를 풀라고 봤더니 곱하기하고 마이너스가 마이너스 3번이니까 마이너스야. 그 다음에 요렇게 계산하면 x의 몇 제곱? 9제곱. Y의 몇 제곱? 세제곱입니다. 이렇게 정리해놓고 숫자끼리 계산합니다. 마이너스 9입니다. 그지? 선생님 문자는 문자끼리 묶으라 그랬잖아. 근데 동일한 문자끼리 묶는 게 좋아. x제곱에 x에 곱하기니까 2 더하기 얼마 해주면 돼? 9 해주면 되고, y에 곱하기니까 4 더하기 얼마 해주면 돼? 3이잖아. 그래서 답은 얼마? 마이너스 9에 x의 11제곱에 y의 얼마? 7제곱입니다. 이렇게 차근차근 정리하셔야만 합니다. 됐죠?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3a 곱하기 마이너스 2a의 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의 a의 전체 세제곱이야. 그럼 괄호를 먼저 풀어야지 뭐. 3a 곱하기, 얘들아 마이너스가 제곱되면 플러스 되는 거 알잖아, 그지? 2의 제곱에 4에 a의 제곱하면 되고, 그 다음에 곱하기 마이너스 3분의 1이니까 마이너스가 3번 곱해지니까 음수잖아, 그지? 그러니까 마이너스 3분의 1의 세제곱이니까 3분의 1이 3번 곱해지니까 27분의 1. 그 다음에 a의 세제곱입니다. 여기 1제곱이니까. 됐지? 그 다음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자. 3, 4, 12. 그러니까 우선 약분 먼저 시킬까, 이렇게? 그럼 마이너스 9. 그러면 마이너스 9분의 4. 됐지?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했고, 요렇게 약분해 9니까. 그 다음에 문자를 보면 요건 1. 그 다음에 요거는 2. 요건 얼마? 3. 그지? 답은 마이너스 9분의 4에 a의 몇 제곱? 6제곱입니다. 곱하기로 돼 있었으니까 이렇게 문제를 풀어간다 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됐죠? 그 다음에 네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3분의 1의 xy의 제곱의 전체 제곱 곱하기 9의 y의 z의 세제곱에 곱하기 마이너스 2의 x의 세제곱에 z의 전체 세제곱 이렇게 돼 있거든. 오, 복잡하다. 그지? 정리만 할 줄 알면 돼. 괄호를 먼저 풉니다. 그러면 제곱이니까 3분의 1 제곱 9분의 1. 그 다음에 여기 1제곱이니까 곱하기 제곱. 곱하기니까 y의 4제곱. 그지? 괄호 푸는 거니까. 곱하기 여기는 전체 괄호가 안 쳐있어. 그럼 그냥 곱하기 그냥 쓰면 되지 뭐. 9y의 z의 세제곱입니다. 그 다음 요거는 곱하기 2의 세제곱인데 마이너스니까 8. 그지? x의 3, 3은 9, z의 얼마? 세제곱. 이렇게 되면 여기 1이니까. 그럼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지 뭐. 숫자는 칙칙 약분 되잖아. 그지? 그럼 마이너스 8만 그대로 있다. 그럼 마이너스 8 탁 적어주고. 그 다음에 x 적어. 여기 제곱 있네. 곱하기니까 얘들아 계속 더하기야. 오, 여기 더하기 9.
Y도 적어. 그럼 여긴 4. Y 여기 1이잖아. 1. 더하기 1. Y 없네. 그 다음에 Z 적어. 여기는 세제곱. 그 다음에 여기도 세제곱. 이렇게 되잖아. 더하기니까. 그러면 답은 얼마 나와? 마이너스 8에 x의 11제곱, y의 5제곱, z의 얼마? 6제곱입니다. 라고 얘기할 수 있어야 돼. 차근차근 문제를 여러분들이 문자는 문자끼리, 숫자는 숫자끼리 계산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거는 나누기지? 2번을 보게 되면 나누기 문제야. 나누기 문제인데 나누기 문제 한번 보게 되면 1번이 3x의 4제곱에 세제곱 나누기 마이너스 2의 x의 세제곱에 제곱이잖아. 그러면 괄호를 먼저 풉니다. 괄호를 먼저 3의 세제곱 얼마? 27. 괄호를 먼저 풉니다. x의 얼마? 12제곱. 나누기 요거는 제곱하면 4니까 4에 그 다음 x의 몇 제곱? 6제곱. 나누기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숫자는 역수로 집어넣어. 그럼 4분의 27. 그 다음 x에 12에서 6을 어떻게 해줘야 돼? 빼면 되겠지, 그지? 그러니까 4분의 27 x의 몇 제곱? 6제곱입니다. 라고 적으면 되겠지. 그지? 선생님 지금 다른 방법 쓰는 거 아니지, 그지? 항상 하던 대로만 하고 있지. 2번 보게 되면 마이너스 3의 x제곱에 y에 나누기 마이너스 3분의 2에 가로 쳐놓고 x의 y야. 이렇게 돼 있잖아. 그러면 괄호를 지금 여기서 뭐 제곱수가 없으니까 그냥 풀면 되잖아. 얘들아, 나누기니까 곱하기로 바꾸면 2분의 3이잖아. 2분의 3인데 2분의 3인데 음수 음수니까 곱하기잖아. 그럼 2분의 얼마? 9가 되겠지, 그지? 곱하기 숫자는 계산했고. 그 다음에 x를 봐. x를 보게 되면 x제곱에서 요건 1제곱이니까 빼기 1이잖아. 그 다음에 y도 봐. y도 1제곱인데 여기 빼기 1이잖아. 그러면 2분의 9에 x에 y의 0제곱 얼마지? 1이다. 그러니까 2분의 9x라고 얘기하면 되겠네. 그 다음에 세 번째 문제를 보게 되면 세 번째 문제도 되게 복잡하네. 마이너스 x의 5제곱에 y의 전체 제곱에 나누기 y의 x의 제곱에 세제곱에 나누기 x의 제곱에 y의 세제곱입니다. 정리하자고. 괄호 먼저 풀어야 되겠네, 그지? 괄호 먼저 풀자. 제곱이니까 플러스네. x의 몇 제곱? 이제 10제곱, y의 제곱 나누기 그 다음에 y의 세제곱이잖아. 그 다음에 x의 몇 제곱? 6제곱 나누기 x의 제곱에 y의 세제곱이라고. 그러면 x끼리 정리를 해야 돼. 우선 x 해놓고 10 빼기가 되잖아. 나누기니까 빼기 6 나누기 빼기 2 그 다음에 y라고 얘기해놓고 2. 얘들아, 얘는 어떻게 해야 되냐?
나누기가 곱하기로 바뀌어지면은 그냥 이제 x의 6제곱 분해로 바뀌어지니까 지금 현재 더하기로 되는 거야. 분모에 있는데 나누기면 더하기로 바뀌어지는 거지. 더하기 3, 그 다음에 나누기니까 빼기 3. 이거지, 그지? 맞아? 그러니까 나누기하고 곱하기에 대한 원리를 알면 되지, 그지? X의 몇 제곱? 2제곱. Y의 몇 제곱? 2제곱입니다. 라고 제곱 제곱 표시할 줄 알면 되겠습니다. 됐죠? 여기까지가 2번이었다. 우선 여기서 중요한 건 얘들아, 나누기지만 분모에 있으면 더하기다. 곱하기의 형태로 되는 거니까. 여기까지가 이제 기본적인 내용들이었고, 이제